오늘은 굳세어라 우리 자녀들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1절, 32절, 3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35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 증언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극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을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고 먼저 보내신 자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가 굳은 굳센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제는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거나 잘못된 곳에 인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세례 요한이 나가서 뜨겁고 열정적으로 그렇게 전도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반응이 전혀 시원치 않으니까 그것을 지칭해서 한 비유로 이해들을 하는 겁니다. 춤을 추거나 곡을 하거나 하는 그런 반응이 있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으로 대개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러 나가 이런 모양으로 저런 모양으로 복음을 부지런히 전하고 피리를 불면 춤을 추고 곡을 하면 눈물이라도 조금 보여야 하는데 전혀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토록 돌같이 굳어있는 세상 사람들, 복음에 냉담한 얼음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두고 하신 말씀으로 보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러 나갔다가 결과가 없을 때 주로 사람들이 이 구절을 그럴 때 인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그런 내용이 아니고 그러한 경우에 인용해도 좋을 말씀이 아니라 정반대의 내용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 아이들이 시장터에 앉아서 피리를 불고 곡을 하고 야단을 떨면서 세례 요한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전혀 세례 요한은 흔들림이 없는 굳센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죠. 즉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나는 반응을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흔들어 복음에서 떠나게 하려고, 떠나게 만들려고 온갖 술수를 부리는 것입니다. 그러해도 끄떡없는, 끄떡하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을 보여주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31절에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세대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대의 사람은 어떤 사람으로 비유하는 것일까요? 32절에 해답이 나왔죠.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라고 했습니다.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장터에 앉아 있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너희를 향하여 했는데 여기에서의 너희는 세례 요한과 바로 우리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 아이들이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 피리를 불고 곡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라고 일컬어지는 세례 요한 그리고 우리들은 그런 것에 반응이 없는 것입니다. 전혀 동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을 하죠. 세례 요한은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아니하니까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즉 자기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주지 않으니까 귀신 들렸다고 몰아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오셔서 먹고 마시니까 이제는 먹기를 탐하는 사람이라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비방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가 기준이 되고 자기 기분에 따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세상을 흔들고 엄청난 소용돌이를 일으켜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배를 흔들고 믿음을 흔들고 봉사와 섬김을 흔들고 선교와 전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하다 해도 흔들림 없는 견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굳세고 담대한 열정적인 세례 요한을 본받을 수 있기를, 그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